허브링 있는 차 처음 보네.
네?
허브링 있는 차 처음 본다.
아, 이게 그 순정차는, 아, 순정이는 상관없는데 싸제일 꺾으면 필요해요.
스페이서 저렇게 작은 거 꽂아도 돼?
허블링, 이게 스페이스가 아니라 허블링이라서 허블링 원래 작은 거 맞아요.
어. 오른쪽으로 상정? 그치.
어? 아이씨. 옆으로 넣어야 되나? 설마. 아, 잠깐만요. 얘가 걸리는구나. 이게 걸리는데? 와, 힘이 빡시긴 하네. 어, 조금만 제 쪽으로 더욱이 좀만 옆으로 좀 틀래요. 네, 그 상태로, 네, 직진. 스탑. 어, 네, 들어주세요.
올라가냐?
네, 올라가고 있어요. 형, 그 상태에 조금만 뺄게요. 됐어요. 그 상태 올리면 돼요.
야, 왜 이렇게 많이?
네, 이제, 이제 됐어요.
아직, 아직도 안 됐어? 더 더.
빠졌나요?
응. 어, 저쪽에 반대편에 있잖아.
네, 반대, 아, 맞다. 아, 맞다. 이거 안 바꿨지. 제 지금 오브이엠으로 들어가 있는 줄 알고 착각했네요.
정신이 없구만.
정신이 없네요. 이 정신에는 토크는 잘하고 그냥 갈지도 모를 것 같아요.
타이어부터, 타이어도 빼야 돼.
네.
됐어, 됐어. 그대로 있어, 나는. 타이어 빼야 돼.
네, 여기 타이어, 네, 타이어 빼고 있어요. 아, 이제 다 풀어도 되겠다. 형은 다 풀어도 될 것 같아요. 예, 다 풀어도 옆에, 옆에가 타이어가 닿네요, 바닥에. 완전히 다 풀.
어, 그래, 저기 맞, 맞춰서 풀면 되죠. 됐어?
네.
뺀다 그러면 이거.
네, 빼줘도 돼요.
그럼 이 톤 갖고 있는 사람 삼 톤이랑 바꿀 수 있어.
음.
새거 있어.
움직이고 나니까 확실히 좀 더 쪼이네요. 사실 요새도 더 타도 되긴 되는데 살짝 남아서 요거 나중에 드리프트 잠깐 할 때 탈라고 남겨뒀거든요.
음.
아예 다 없앨까 했는데 TRACK 가기에는 마음껏 타기는 좀 애매하고 해서.
이 잠시 사이에 위드오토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.
유명하신 분이 한 말이 있죠. 정비는 전문가에게. <laughs> 오케이, 이제 확실히 여유가 있다.
이야, 이게 차량용 자키가 진짜 무겁기 때문에 이게 쉽게 쉽게 이렇게 손댈 수가 없는데, 이거 들다가 살짝만 삐끗해도 바로 이제 스크래치 쫙 나는 건데
삼십 킬로미터. <laughs> 그쵸.
어, 어떻게 달 거, 올릴 것인가. 야, 야,
아, 와. 넣을 때 바퀴를 먼저 넣어야지 굴릴 수 있는데 처음에 넣을 때 반대로 넣어가지고 <laughs> 바퀴가 안 닿아가지고. 와. 아. 뭐든 고생하면서 배워야지. 글로 본 거는 와닿지도 않고.
자, 이렇게 자키를 넣으시면 됩니다. 저 쿠페에 자키 넣는 차 처음 봤어요.
팔육은 많이 넣고 다녀요. 그래서 팔육이 좋죠. 미아차는 이게 안 되거든요.